중국의 한 여성이 자금성에 벤츠를 몰고 가서 사진을 찍은 사건이 인터넷 게시판에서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중국은 세계문화유산인 자금성을 차량금지 구역으로 설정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방문을 했을 때도 걸어서 자금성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도 하지 못한 일을 한 이 자금성 벤츠녀는 어떤 사람일까요? 자금성 벤츠녀는 공산당 혁명원 허창궁의 손자 며느리이자 전 중국 관광국 국장의 며느리인 가오루라고 합니다. 자금성 벤츠녀 사건 이후 중국 네티즌들은 그녀의 과거 행적을 폭로했는데 십칠억짜리 명품 시계를 자랑하거나 미국에 있는 고급 주택을 공개하는 등 과거의 행적에 대한 사진과 동영상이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공개되었습니다. 논란이 커지면서 자금성 측은 공식 사과를 했지만 어떻게 가오루가 자금성에 진입하게 되었는지 밝히지 않았습니다. 중국 정부 또한 관영 언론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보도를 했지만 수사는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해외 네티즌들은 우한 폐렴 이야기를 덮기 위해서 자금성 벤츠녀 사건을 밀고 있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한에서는 폐렴 환자가 엄청나게 늘고 있으며 숫자를 축소 은폐하고 있는 건 아니냐는 의혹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해외 언론의 추정 환자 발표와 중국의 발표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서 그 의혹에 신빙성을 주고 있습니다. 과거의 사스에 대한 의혹을 축소한 것을 포함 홍콩 민주화 사태 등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중국이니 그런 의혹이 일기에는 충분하다는 지적입니다. 한동안 중국은 우한을 제외한 중국 내 다른 지역의 환자는 발표하지 않았는데 주변국까지 확산이 되자 갑자기 숫자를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파리, 한국, 일본, 남아시아까지 환자가 나오다 보니 중국 당국은 몇몇 대도시에도 환자가 나왔다고 뒤늦게 발표를 하곤 했습니다. 중국판 소셜 네트워크에도 이런 의혹을 뒷받침하는 이야기가 올라와 있습니다. 아버지가 폐렴에 걸려 대형 병원에 갔는데 환자가 너무 많았다. 통로에도 환자들이 누워있다. 의사가 병상이 모자라서 집에 돌아가라고 했는데 증상이 심해져서 다시 병원으로 갔다. 나도 아버지도 폐렴에 걸렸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도와주세요. 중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검사하는 과정에서 의료진만 방호복을 입고 환자들은 마스크조차 없는 모습을 보고 방역 체계의 불신이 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첫 확진자로 분류된 중국인 여성은 화난 수산물 시장에 방문한 적이 없다고 하여 벌써 중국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확산되었다고 예상합니다.